어 사람이다 앞에.
사람?
네, 여기 앞에.
오케이. 종 꺼내들고.
오케이. 예 왼쪽, 왼쪽, 왼쪽. 예. <laughs> 총 보자마자 도망가네. <laughs>
응.
일단 깔아 놓고 한번 튜토리얼 한번 해 보세요.
이힝.
좀비도 근데 뒤에서 접근하면 암살하기가 있어서 좀비는 그렇게 막 위험이 되지 않아요.
더 보자. 어디 보자. 전 세계가 좀비 사태로 멸망했습니다. 서울의 안전지대. 아, 서울이구나, 맵이. 불법 체류자, 임시 체류자.
네, 그렇게 돼 있거든요.
<laughs> 불법 체류자. 당신은 낙원에 다다른 운 좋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적어도 이곳에서라면 안심하고 잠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당신은 아직 이곳에 머물 권리가 없습니다. <laughs> 단지 시험받을 기회를 얻었을 뿐입니다. 음. 음. 파쿠르 있고 장갑 착용 후에 높은 데를 올라갈 수 있는 개념이구나. 음, 조용히 열기, 열기 이런 게 있구나. 음. 시프트 공격이 강공격인가 보네.
네. 네, 강공 모르겠어.
F는 암살. 진짜 약간 한국형 좀비 느낌이네.
한국 게임이니까. 넥슨 게임이더라고요. 네, 가드만 하고 사람이랑 싸울 때 그냥 가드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애 아무것도 못해요. 어 hi?
어디 계심?
디디디디.
어, 어이씨, 오암마.
그 바닥에 뿌릴게요. 예, 뿌렸어요 장갑이랑.
챙겼어.
오케이. 이제 기본은 앉아서 다니기.
라저.
여기 마트 마트니까 한번 들어와서 F 꾹 누르면 조용히 하기 있거든요.
라저.
음식 먼저 텁시다. 그 희삼님 거.
클?
어 네, 없네요. 클. 없어, 없어. 가야 됨. 이거 밝 밝으면은 그냥 안 켜도 돼요. 손전등 꺼 꺼 놔요. 일로 가면 될 듯? 잠깐 어디 가야 되냐.
음.
어 뭐야 좀비 내려왔다.
독성가스 누출 감지. 아, 이런.
제가 좀비 제가 잡을게요 이거. 뭐 얘가 온다, 온다 좀비가.
오케이.
세 대면 죽거든요 좀비.
어, 죄송.
어차피 안 따름. 퀘스트 현장 점검인가?
얘는 헌원이네. 챙기고 퀘스트요?
네. 그 의뢰 있을 거예요.
저는 탐사용 태블릿 수집.
아 그거 사람 죽이는 거임.
아, 오케이.
어 일단 앞에 편의점 있으니까 편의점 갈까?
라저.
앞에 발소리 들리는. 앞에 앞에 사람 있다.
가는 중.
남서, 남서 방향.
무기 바꾸고.
플래시 플래시가 저렇게 잘 보이거든요.
아, 저게 플래시구나.
네. 사람 있나 보고 올게요. 일어서서. 아 바로 앞에 있다 얘. <laughs> 얘 바로 왼쪽에 있음 우리.
음.
얘 얘 얘 뉴비인 것 같은데 저러는 거 보니까.
퀘스트 때문에 죽여야 되나?
네, 퀘스트면 죽여야 돼요. 죽여 죽여 드려요?
해보죠?
얘 우리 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
어 봤다.
음, 들켰네.
뭐 올라고? 올 거야? 덤벼 이 새끼야! <laughs> 잘 가.
갔네.
예 저 저 친구 조졌습니다.
어, 죽은 듯? 어, 아니, 다시 왔음.
다시 와. 너 일로 와. 너 오면 죽어. 너 오면 죽어.
이거 몽둥이가 왜 공격이 안 되지?
일 일단 일단 잠시 저희 좀 암살하고 올게요.
망치만 공격이 되네. 저 그냥 망치 쓸게요.
아 오케이.
망... 하나도 보이질 않아. 어.
보이지 않아. 당신은 보러 가겠습니다.
직물 헌옷. 가는 중. 이거 진짜 할 때 뭐 밝기를 올리던가 아니면은 <laughs> 광불 끄던가 해야겠다. 하나도 안 보인다.
네.
고철 옷. 여기 갔나 보네요. 문이 열려있네.
거기 아까 얘가 얘가 왔다 간 듯?
음흠.
우리 만난 애가. 근데 좀비 터보니 뭐 좋은 게 없 없더라고요.
좀비는 그럼 탈 필요가 없어요, 웬만하면.
네. 줘 봤자 옥 그 뭐지 천 이런 건데 천 개비 개쌈 그냥.
음. 여기가 좀 다양하게 나오네. 요 쓰레기통.
네 쓰레기통이 좀 맛있는 듯?
일단 문 조용히 닫고.
좀 나눠드림. 와우. 저 삼만 원짜리 하나 먹었으니까 이거 다 드세요.
응? 대열제, 체온계, 청진기.
그거 다 하니까 만 팔천 원이던데.
오, 쉣.
오케이. 자 다른 데로.
라저. 어디 보자.
이거 그
현재. 어, 차 소리.
어. 저 사람 사람 건드렸다.
누가 건드렸나 보다.
네. 사 사람 건드렸다.
라저.
이쪽으로 올 듯?
가는 중.
근데 금방 꺼지긴 해요 저렇게.
음. 차 소리.
어?
뒤. 뒤쪽.
뒤 우리 뒤 우리 쫓아오나 본데 사람? 어 일단 우리 일로 가죠. 어 안되겠다. 이리로 가면 안 되겠다.
맞네.
애들 화났다.
저기 앞쪽에 사람. 손전등.
아 확인. 보여 보였음, 보였음. 하려면 이렇게
Good. 어, 이것은 탄산음료! 오케이! 탄, 야, 이런 시대 탄산음료는 진짜 개 고급품이지.
오마이. 뭐 안 떴네.
위에는
와 진짜 아무것도 없다.
꽝이네.
레전드.
탄산음료만 나오네.
음. 어 원
그러니까 왜 심장박동이냐. 씨.
그니까 왜 심장박동이.
탈출 성공. 즉시 귀환하기.
앙 철탈출.
없고. 첫 탐사를 마치고 돌아오니 감독관이 조용히 날 부른다. 나를 보니 이미 죽은 동생이 생각난다며 내게 약간의 도움을 주고 싶다고 한다. 호의를 거절할 이유도 없거니와 말할 때 감독관의 눈빛이 측은해서 거절하기도 미안해진다.
측은.
어, 십만 원? 참치 통조림 다섯 개.
이런 것도 주네. 어, 십만 원 생겼다. 이걸로 채, <laughs> 다시 <laughs> 인권 올릴 수 있다. <laughs>
네 저도 그걸로 인권 올렸거든요. <laughs>
인권 올려야지. 일반 체류자. 역시 돈이야. 낙원은 공정한 곳입니다. 일한 만큼 얻고 베푼 만큼 돌려받는 곳입니다. 충분한 노력에는 확실한 대가가 주어질 것입니다. 일단 보관함 정리해야지. 돈은 열심히 모아야겠다. 준비 끝. 음, 방불 끄니까 보이긴 한다. 단점 개무섭네. 씨벌.
헤헤.
<laughs>
나는 특별 체류자다.
아직 일반 체류자다. 라저.
네 여기 위. 어 뒤에 사람!
응?
이 인 큐. 가라. 일로 가죠 저희 그럼?
으흠.
제가 문 문 여기 열어 놓을게요.
갔다.
이쪽으로 오세요.
갔음.
갔음 걔네? 오케이 갑시다. 뭐 이 층 포기하고 걸어갑시다 그러면 저희도.
응.
와 사람이다. 어이.
운이? 그러네. 둘.
두 명임?
옆.
아 뭐야 좀비 온다.
응, 쟤네한테 간다. 응, 쟤한테 갔음. 한 명인가? 얘네 둘이네.
아 스크린 스크린 빼 빼 빼 빼 빼 빼. 이제 몰려온다 애들.
으으으으. 그런데 사람이랑 좀비네.
아 뭐야.
일단 컷. 내부.
우와 아니 말이 안 돼. 아니 이게 빗나간다고?
응, 죽어.
응?
으악!
아 이게 되네.
붙들렸음. <laughs>
와우. 오 그래픽카드.
어, good. 어, 유저.
오잉? 몇 명이에요?
하나. 현재, 아, 둘.
둘? 갈게요. 빼면서 싸워요 빼면서.
다 야구 빠따네. 맞고.
호야! 호아! 하! 호아! 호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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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하나 방어구 깨고. 아, 아, 아야야.
저 이제 없음. 에너지 없다 에너지. 야 너 뭐하냐?
노 에너지.
저도 노에너지.
아, 맞아. 저거 있고. 어. 응, 좀비 개, 개 때려.
음 조심.
안 보여.
라이트 키셈.
잡았어 하나.
오케이.
저 잠깐 이렇게 저 치료할게요.
시간머리 중. 밀치고.
여기 너무 여기 너무 많아.
잡음! 잡음!
나이스.
불 끄고.
아니 피가 피가 없어서 저 도와주실?
가는 중. 하나 암살.
오케이. 어 다 잡았다.
오, 위험했다. 후.
이거 힐 빨리 해야 그건데. 체력 저거 잃어 잃거든요 저거 체력 시간 지나면.
음, 다친 상처 개념이구나. 그럼 난 얘 털어야지. 내가 잡은 놈. 자, 뭐가 있을까요? 따라리 따라라 쿵짝짝 쿵짝짝.
아 얘 이거 얘 이거 털고 왔다.
음, 야구 봤다. 음, 털긴 털었는데 뭔가 그렇게 맛있는 느낌은 안 드네. 어, 맛있진 않다.
음.
맛있지는 않.
이 어디 한번 이 층을 털어볼까?
그래도 빠따는 내가 잘 가져갈게.
와우.
신기함, 신기함.
금 금고인데?
오, 몇천! 개신기하다. 일단 문 닫고. 트럼펫? 휴대용 발전기?
어 개비싸다. 히든 발전기.
스마트워치. 주, 어? 주차타워 금고 열쇠.
오. 어딘지 모르겠다. 뭐 아니 금고 왜 이렇게 오랫동안 털어. <gasps> 아 다 돈이네 씨발.
다 돈임?
예 원화 원화 지폐임.
음. 전방, 사람.
앞에 사람.
어, 안 들킴, 안 들킴. 어두워서 안 보였나 봄.
야 이걸 못 봐? 야 뭐 없잖아. 어? 죽일까?
해보게요.
죽 죽일까 마스터?
가라. 허락한다.
일로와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새끼야. 일로와. 어딜 가는 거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너 지쳤...
우리 강수다.
어, 좀비한테 <laughs> 찍혔다.
저런.
응, 한 대.
아이야. 잘 있어.
응, 잘 있어. 어, 우리한테 하나 온다. 이리 와.
얘 누가 그러지?
한 대만 때려주세요.
오케이. 자 뒷방.
응, 이리 와.
<laughs> 개꿀.
안아줘용. <laughs> 안아줘용. <laughs>
맞아요. 그렇지. 가스가 어 제 제 건드렸다 그거.
어, 차 건드렸다. 응, 잘 가. <laughs>
뭐야 왜 안돼?
어,
아니 암살하기가 방금 했 어 목 조르다 말았네 내가.
이리 와. <laughs> 조용히 해.
으. 조용히 하세요.
오른쪽, 오른쪽. 인간, 인간 둘.
어디? 아 그러네. 야 덤벼?
덤벼?
덤빌 거야?
덤빌 거야?
야 올 거야?
야, 야, 올 거야? 올 거냐고?
올 거냐고 이 새끼들아!
올 거냐고, 이 새끼야. 올 거냐고.
자 뭐 하냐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야 잘 가라.
쓰고. <laughs>
맞겠냐? 맞겠냐? 맞겠냐?
응, 좀비들이 너한테 갈 거야? <laughs> 응, 맞음. 응, 맞아. 수고. <laughs>
저 뒤에 좀비 좀.
아, 이런 실행.
왜요?
<laughs> 벽, 그 벽돌 맞음. 어어어, 좀비. 어어어어. 아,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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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출혈 일어났다. 저 붕대 좀. 어, 스크린 빠짐.
그냥 갑시다 우리.
후.
쟤네 저러 저러고 있으라 그래요. 간다 우린.
응, 수고. 헌옷.
벌써 발 들리는데.
어, 사람 있음.
어디? 어디요?
이 층.
이 층 감. 한 명임?
하나, 한 명에 둘, 셋, 넷.
가는 중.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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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아, 이런. 빠짐. 어. 스태미나 채우고.
조심, 조심. 저 스네이 나왔음. 잡았다 하나.
오케이.
빼 빼 빼 빼.
저 치료 좀. 출혈.
오케이.
아까 걔넨가 보다.
얏.
출혈만 제거하고.
오케이.
일단. 응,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잡았
뒤져.
나이스. 저 치료할게요.
Good. 얍, 저도 치료 좀. 음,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첫 판에 그렇게 맞아버리면은.
저 한 놈한테 풀코보 먹여 가지고.
<laughs> 저 한, 어, 미친.
어 총 쏜다.
총은 좀 무서운데?
붕대 있는 거 싹 다 써. 그냥 모르겠다.
나이프, 좋아. 테이프, 빈병,
아 너클칼이라고.
몽둥이도 챙기고, 어, 모자 없었는데 다행이고, 고무신, 장갑 다 싹싹 털어. 근데 가진 건 그렇게 있진 않네. 뭔가 특별한 걸.
앞에 사람 있다.
라저. 나이프로 변경.
좀비 잡는다 좀비. 우리 안 보일 거야 어두워서 여기. 스니키 비키.
가시면 따라감.
오케이.
뭐 털고 있나 본데요?
네.
어, 털었다. 코코코. 어야, 어야.
밀었죠?
응, 좀비한테 당해라. 아이고, 아이고. 좀비 위에 있어요?
오케이.
뒤.
찔렀어 한 번. 어 친구야 그러면 너 친구랑 떨어지잖니.
이거 한번 회복해야겠다. 회복? 저쪽도 난리 났네.
제가 지금 오징어 던지는 중이지.
아,
<laughs> 됐다. 몰아냈으니까 됐다.
사람 잡았어요? 그건 아니죠.
아 못 잡았음. 많이 패긴 했는데. 이제 애들이
오케이.
저 있다. 저 앞에 있다. 저 앞에 있다.
아, 오케이.
너 거기서 뭐하니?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보이죠?
난난나난나. 들켰나?
또 내 지금 털고 있음.
음.
<laughs> 우리 보이니?
아니면 유리병 던질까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쓱 가자 슥.
쓱.
야. 덤벼 이 새끼야.
응, 들켰네.
덤벼 그냥 어? 먼저 먼저 차단하기. 그러면 넌 이제 혼자서
응, 너 혼자지? 너 혼자지? 어, 도주.
슉 슉 슉 슉 슉.
응, 그어버리고. 응, 그어버리고.
야호. 막을 거야? 막을 거야? 이렇게 하면 어떡하는데? 어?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건데? 어?
응, 기절. <laughs> 어, 스크림. 제 쪽 스크림임.
오케이. 빼자 한번. 어 이렇게 간다 여기. 한번 쓱 빼고. 저 빼는 중.
맞아.
저 치료해야 돼서.
같이 갈게요.
오케이. 나 붕대 어디에 가봐.
스태미나 관리 안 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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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야 여기 뭐냐? 와라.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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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오네. 오, 한번 들었네.
한 대. <laughs> 얘 딴 앤데?
어, 뭐야. 뭐야. 거기 좀비 있는데.
오케이. 가자. 우리 갑시다.
응? 유리병? <laughs> 아, 씨댕.
와 얘 다 끌고 왔네 그 좀비 그냥. 잠깐만. 여기로 갑시다.
어, 소리 질렀다. 빠지고.
개꿀. 어 너네 그러고 있어라. 갈게 우린.
우린 갈게. <laughs> 아빵 갈게. 너흰 거기서 살아. 어, 탈출구. <laughs>
총 한 총 하나만 사둘까 미리 그냥.
어떤 거요? 총?
총 리볼버.
참고로 전 이미 삼. <laughs>
아 삼? 오케이. 저도 하나 사 사 드리겠습 오기만 해. 죽인다 그냥.
근접무기는, 근접무기랑 그냥 바꿀 모자 하나 가방 안에 넣어놨고, 총 쏘다가 쪼까 아니다 싶으면은 바꾸려고. <laughs> 얍.
아 총 쏘시려고요 이번에?
어 사람이다 앞에.
사람?
예 여기 앞에.
오케이. 종 꺼내들고.
오케이. 예 왼쪽, 왼쪽, 왼쪽. 예. <laughs> 총 보자마자 도망간다 얘. <laughs>
응. 뒤짐 하나 끝. <laughs> 야, 이리와 이리와. 응.
막 이게 총이야 녀석아. 처음 맞아보냐?
응. 처음 맞아보냐? 까비. 응, 하나는 잡았어. 야, 이리와 새끼야. 음, 스쳤나? 으윽거리고 있다. 스쳤나 보다.
앞 앞 앞에 갔다 얘. 총을 맞았으니 멀리 못 갈 거야.
<laughs> 총을 맞았으니 멀리 가지 못할 거야.
네 여기 좀 많은데요?
아씨, 튀었다. 아까 걔한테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때리지 마. <laughs> 멀리 갔음.
아 오케이.
어차피 출혈로 죽을 거야.
<laughs>
어, 총 개재밌네.
네 천재지변이지. 어?
응, 맞으면 골로 가버리지. 한 대는 아니고 두 대 맞춰야 됨.
아 두 대.
두 대.
대가리 박으면? 한 방인가?
대, 모르겠음. 일단, 응, 잘 가져갈게. 아, 근데, 아, 뉴비, 미, 미안. 뭐야, 왜?
예 근데 뭐가 없어 보이긴 함.
얘 무기도 없는데요? 뭐야?
엥?
맨주 먹으러 왔어? 뭐야?
야 맨주먹이 사나이.
어, 총알 값이 좀 아까운데, 이러면? <laughs> 이러면 개 아까운데?
맞네. <laughs> 걔 진짜 천재지변이겠다. <laughs>
<laughs> 아, 싸울 만한 상대, 빵! 오! 이, 이게 아닌, 빵! 으악!
은기인.
<laughs> 우기! <laughs> 아, 꼬우면 니들도 돈 벌어. <laughs> 응, 총사.
아 총사.
어, 또 헌옷.
절벽이 간다. 그 좀 아 뭐 죽어있다 애초에.
오케이.
좀비가 좀 죽어있어.
탈출, 탈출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보임?
안 보임. 아 탈출하고 있다.
쏠 수 있음?
저 총 없는데요 이번에?
어?
아니 갔네 이번에?
아, 가려져 있어. 까비!
이미 이미 갔음 이미.
아니, 아니, 있음.
어 있네? 빵야. 둘, 둘.
한, 총알 끝.
빵야. 야 아프지?
하나 다운!
굿. 야 아프지?
아프지?
어? 깜짝 놀랐지 그냥. 어 도망가 이 녀석아. 어 일단
얘는 처리 좀 함.
네.
됐다.
<laughs> 따끔하지? 어?
아이, 개 아프지? <laughs> 뭐 있냐? 뭐 있냐? 빨리, 빨리 탐색. 뭐 많이 가지고 있니? 왜 이렇게 느려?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런 오.
오오오 많이 가지고 있다. 휴대용 복합기도 있네. 돈도 있고.
오프라.
나머지 가져가 주대심.
오케이. 따고 바지.
아, 총 개재밌네. <laughs> 아, 꼬우면 니들도 총 챙겨. 아, 근데 총알값 존내 비싸긴 하다.
예. 발량 칠만 오천 원임.
<laughs> 응, 유잼. <laughs> 근데 이제 총알 아예 없다. <laughs> 총알 아예 없다.
저런.
이번 판 다 썼어. 탈출 성공.